안녕하십니까. 굿맨 행정사 사무소 대표 유현산 행정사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제가 부동산 투자 비자와 영주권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특정한 지역의 특정한 부동산에 일정 금액 이상을 투자하면 F2 거주 비자를 주고 5년 이상 그 부동산을 팔지 않고 투자를 유지하면 영주권을 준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관련 동영상을 링크해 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부동산 투자 비자 대상지 중에서도 인천, 그 중에서도 송도 지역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송도 지역엔 부동산 투자 비자 대상 부동산 어떤 부동산들이 있고 그 부동산을 어떤 방법으로 매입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외국인 투자가 최근 인천, 그 중에서도 송도에 몰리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인들의 투자가 눈에 띄는데요. 예전에는 제주도에 투자가 몰렸다면 지금은 인천 송도 지역으로 조금씩 옮겨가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분석이 가능하겠죠. 첫째는 중국과의 왕래가 원활하고, 둘째는 외국인이 부동산 투자에 대한 규제가 상대적으로 덜하고, 그 다음에 유명 국제학교들이 몰려 있어서 생활의 편의가 좋고, 이런 이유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굿맨 행정사 사무소는 부동산 컨설팅 법인과 협업하여 부동산 투자 비자 영주권뿐 아니라 일반적인 아파트 구매 등의 절차도 원스톱 대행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인천 송도의 투자 대상 부동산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부동산 투자 비자와 부동산 투자 영주권을 받으려면 어떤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건축법 시행령 및 관광진흥법에 따른 휴양 콘도미니엄이 있습니다. 둘째, 건축법 시행령에 따른 일반 숙박시설 및 생활 숙박시설이 있습니다. 셋째, 경제자유구역의 지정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및 산업통상자원부 고시에 따라 체육시설과 연계하여 건설하는 주택이 있습니다. 넷째, 건축법 시행령 및 관광진흥법 시행령에 따른 관광 펜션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각 투자 대상 지역마다 투자 대상 부동산이 조금씩 다른데요. 예컨대 여수의 화양지구는 휴양 콘도미니엄이 많고요. 그리고 강원도의 정동진 지구 같은 경우에는 관광 펜션밖에 살 것이 없습니다. 인천 송도는 숙박시설, 그 중에서도 생활 숙박시설이 투자 대상입니다. 우리가 흔히 레지던스라고 부르는 곳이죠. 그럼 레지던스라는 것이 뭘까요? 자, 레지던스, 생활 숙박시설이란 일반 숙박시설과 비교해서 생활의 요소가 많이 가미된 숙박시설을 말합니다. 장기 대여는 일반 숙박시설은 안 되지만 생활 숙박시설은 되고요.
전입신고도 일반 숙박시설 호텔에는 안 되지만 레지던스에는 됩니다. 그리고 취사도 일반 숙박시설은 안 되지만 레지던스에서는 얼마든지 밥을 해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숙박시설에 주택의 요소가 가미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레지던스를 얼마 이상 사야지 부동산 투자 비자와 영주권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투자 기준 금액은 10억 원입니다. 10억 원 이상 투자하면 F2 거주 비자와 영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행기간이 2026년 4월 30일까지로 연장돼서 외국인 대상 부동산 투자 유치 정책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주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송도 레지던스의 구체적인 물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송도 국제도시 내에 10억 이상 레지던스 하나를 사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따라서 3룸짜리 7억대의 레지던스, 큰 레지던스 하나와 원룸 또는 투룸의 작은 레지던스 3억대 레지던스 하나를 사서 10억을 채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사진은 6월 말 준공 예정인 큰 평형대 3룸 레지던스 건물 모습입니다. 2월 건설 중일 때의 사진입니다. 이것은 원룸짜리 작은 레지던스 빌딩입니다. 단기 숙박시설 수요가 주변에 많기 때문에 매입하자마자 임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자, 구체적인 레지던스의 이름이나 레지던스의 구조, 입지적인 이점 이런 분석들은 여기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고요. 개별적으로 문의해 주시면 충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외국인은 부동산 구입 절차가 내국인과 달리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이 차이를 잘 아셔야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먼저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은 미등록 외국인은 관할 출입국에서 등기용 고유번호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 고유번호가 있어야 부동산 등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구입한 외국인은 시군구청에 외국인 부동산 취득 신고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동산 구입 자금을 해외에서 들여오는 경우에는 은행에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런 점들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굿맨행정사무소는 외국인이 부동산 구입 절차를 컨설팅하고 모든 절차를 원스톱 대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지던스는 그 관리 절차가 일반 주택과 달리 까다롭습니다. 이 차이도 물론 잘 아셔야 합니다. 레지던스를 구입하면 일단 임대사업자 등록 후에 숙박시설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숙박시설 신고를 해서 관리하기에는 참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다른 임대사업자에게 관리를 위탁합니다. 또한 각종 취득세 등 각종 세금과 수수료 처리도 문제입니다. 이것들을 잘 계산하고 신고해야 하는데요. 굿맨행정사무소는 전문가들과 연대하여서 레지던스 관리 절차 일체를 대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